저는 먹보 정안TV의 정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먹방이 아니라 브이로그도 아니고 몰카도 아니고 오늘의 컨텐츠 친구 집에 파자마 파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역시 먹보 정안TV 하면 이 모자 쓰고 지금 친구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제 친구가 파자마 파티 한 이유는 그 친구가 오늘 생일이에요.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다른 친구들 일찍 만나서 몰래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비고! 아이고, 넘어져가지고 아프다. 친구 만나는 장소에 정확하게 머니 제가 순간이동을 써볼게요. 오랜만이면 안 되겠네. 하나, 둘, 셋. 와우! 도착했습니다. 친구랑 만나기로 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친구랑 기다렸다가 만나서 다시 찍겠습니다. 그럼 이게 바로 저희 친구들입니다. 친구들을 소개하시죠. 네가 말해. 네가 말해봐. 어. 아, 당신은 누구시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가자. 선물 사러.
마스크.
여기는 친구 가기 전 선물을 살고 노래방에 왔습니다. 그 이유는 시간이 남아서 노래 좀만 부를게요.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아침 부지 때문에 기파 입고 오래 녹화정이 눈물 감고 생각하지. 똑같은 행동 다른 느낌 기사 부처 부정 해당이 돼. 지금 내 앞에 너 그리고 모두가 비었었던 동반의 우선에서 선에서 경경을 울렸대. 야, 이거 우리 시작의 결과고 우린 아직 여기 산다 전에.
감성 바꿔버린 나카마니야. Have a good night. 먼저 자. 아직 나 일하는 중이야. We are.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벌써 날이 밝았는데요. 어제 친구들과 노래도 하고 뭐 친구 집 가가지고 케이크 준 영상도 있어요. 그 영상 마지막 끝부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세요. 그리고 놀고 이제 파자마 하고 뭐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뭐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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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저는 어제 밤을 샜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새벽 6시에 잤어요. 그때까지 새벽에 게임도 하고 밖에 나가서 새벽에 편의점 들어왔고 그때 영상 못 찍은 게 아쉽지만 아쉽네. 아쉬운 건 아쉬운 대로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상 먹보 정안TV의 친구 파자마 파티 영상이었습니다. 빠이업 스톱! 정지. 분명히 이 영상 올라가면 댓글 하나 옵니다. 그 댓글은 바로 먹보 정황님 왜 도대체 파자마 파티한 영상 안 올렸나요? 무조건 그런 댓글 달으실 텐데 지금 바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일단 나중에 그 쿠키 영상에 친구 몰래 뭐 깜짝 이벤트 선물 케이크 주고 그 다음 이어진 내용인데 뭔가 아버님도 그렇고 친구는 아버님과 어머님과 있으니까 촬영하기 좀 쉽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촬영 안 해도 저와 그 친구들 추억 속으로 남았습니다. 절대 깜빡하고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그거는 담담해요. 그럼 이상 먹보 정안TV의 정안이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눌러주세요. 알람은 서비스. 그럼 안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